안녕하세요, young-ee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뚜레쥬르에서 구매한 여러가지 빵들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건 얼그레이 크림빵이에요. 진짜 밀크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와.
이건 녹차 브라우니예요. 녹차 덕분에 단맛이 조금 중화되는 것 같아요. 이건 달콤한 누룽지예요.
생각보다 별로 달지 않고 되게 고소한 맛이 깊어요. 이거는 겹겹의 연유 데니쉬예요. 이렇게 사이에 크림이 발려져 있습니다. 와, 진짜 달콤한 크림이에요. 이게 은근 진짜 중독적이에요. 얼그레이 향과 맛이 진짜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